네, 오늘은 고성의 그 당항포 관광지 한번 다녀올까 합니다. 바로 옆에 고성 세계 엑스포 했던 어떤 장소도 한번 가보고, 그래서 지금 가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바람도 쏘일 겸 그렇게 가보고 있습니다.
300m 앞 엑스포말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60m 앞 우회전입니다.
고성 세계 엑스포는 작년에 10월에서 올해네요. 올해 10월에서 11월 사이에 유료 관광객이 한 20만 명 정도 다녀갔답니다. 지금은 이제 비행사 기간이고, 사람들이 많이 보이지 않는데, 엑스포 장소 바로 옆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당항포 관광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일요일인데도 겨울이라 관광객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공기도 너무 맑고 경치도 수려합니다. 그리고 또 걷기 좋게 바닷가로 이렇게 또 산책로를 쫙 만들어 놔서 머리도 식히고 걷기가 운동하기 참 좋습니다. 볼거리도 곳곳에 있고요. 자전거 하이킹 이런 것도 하기 좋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고 날씨도 쌀쌀하고 해서 이렇게 바람 쐬고 해안면을 지나가지고 가까운 이제 진동시장에 한번 가볼까 합니다. 네, 진동시장에 왔는데요. 시장 규모는 아주 작지만 아주 활성화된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심지와 가까운 시장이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것 같고요. 진동은 또 미더덕 축제로도 유명하죠.
우리 났네. 우리 올 때 밥 먹고 나올 때 굴은 얼만데요?
네, 지금 굴철이라 굴, 미더덕, 홍합
10,000원. 미더덕도 났네. 미더덕. 물메기.
이런 게 많이 나죠. 시기가. 물메기도 있네요.
해삼.
네, 청계란이네요. 석화도 보이고요. 또 겨울철은 또 저 생미역, 예, 요걸 또 초장에 맛있습니다. 모자반 입맛을 돋구는, 예, 그런 재료들이네요. 청어도 났고요.
고소하네.
예, 진동은 농촌하고 옥천이 같이 붙어 있어서 시장에 가면 해산물과 수산물이 동시에 안 합니다. 뭐가 이쁘죠? 예, 지금 김치 담그는 철이라 이렇게 젓갈도 저런 가격에 파네요.
진동 전통시장. 김치.
고추도 빻아주고,
짓고.
예, 배추 재료들도 장에 가면 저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 한
이렇게 만들어 파시는가 봐요.
응.
분이 김치 담그고 계셔서 약간 여쭤봤습니다.
주문도 받아가 택배도 보내고.
국산 김치가 맛있지.
맛있지. 젓갈도 담아가 하니까 맛있고.
예. 여기 바닷가라서 젓갈 같은 게 싱싱하고 해산물도 싱싱하겠어요.
응, 응. 해산물도 싱싱하고 젓갈도 제철에 담아가 그에 담아가 또 그에 소비하고 하니까
예. 예.
맛있지.
야, 한 장 한 장 양념을 다 넣네요. 그죠?
응. 그래야 예, 1년 농사인데 이게
예, 맞아요.
그래야
진동은 다른 시장하고 다르게 농촌도 있고 바닷가도 있어서 이렇게 농산물하고 예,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예,
응. 그러니까 준도시지 준도시. 모이드는 곳이지. 볼거리도 많고 봄 되면 미더덕 축제도 하고 좋아. 살기 좋아.
공기도 좋고 먹거리도 많고 미더덕은 또 항암 예방에도 좋고.
먹거리가 많다. 응. 응.
야, 이리 김치를 정성껏 이래 해가지고 요래가 한 포기 얼마에 파는데요?
어? 이래갖고 키로 10,000원.
키로에. 아, 가격도 괜찮네요. 그죠?
응. 우리 고춧가루 농사 지어갖고 하면 이래 하면 괜찮지.
야, 고춧가루도 뭐 중국산 이런 거 없고,
응. 농사지가 마늘 농사 짓고 고춧가루 농사 짓고 양파 농사 짓고.
야, 이거 완전 그 건강한
응. 진짜 건강한 먹거리지.
김치네. 예.
근데 엄마들이 먹어보고 안다.
예, 딱 맛을 알죠?
응.
예.
안
그러면 과거에는 집집마다 김장을 많이 했는데 요새는 그리 많이 못하죠.
응.
이 사람들이 바빠가지고.
젊은 세대들이 바쁘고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
<laughs> 예.
절이고 물 빼고 3일씩 걸리는데
네, 진동에 대해서 이렇게 친절하게 또 말씀해
양념 준비 다 하고.
양념하고 양념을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주셔서, 예, 나름 공부가 됐습니다. 예, 반찬 가게들도 있고요.
맛있게 가까이서 찍어야 맛있게 보여. 전도 만들어 팔고.
전도 있네요. 마른 새우도 또 팔기 괜찮습니다.
이 새우는 한 박스에 얼마인데,
22,000원.
예, 장어탕을 이렇게 끓여서 팔고요. 예, 파김치 겨울에 입맛을 돋구죠. 네, 생선이 많습니다.
물메기.
정겹죠, 호박이. 네, 옆에는 또
이것도 나옵니다.
방앗간도 있었네요.
시장 공부하려고. 이거 바로 구이에 먹으면 되겠네.
청어구이 먹으면 좋겠어요. 꽁치도 있네요. 횟감으로 바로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저 정도면 2만원이라 합니다. 굴은 한 봉지 10,000원. 네, 호래기도 많이 있고요. 예, 여기는 또 몇 군데에서 예, 석가를 굴을 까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솜씨들이 보통이 아니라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굴 까는 정보를 얻을 수 있네요.
각자 스타일이 있는데
우리는 충북식으로 통영식으로 못 가요. 그거는
그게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예, 그거는 요 해가지고 다다다 돌리되지만은 우리는 요 눈에다가 칼로 이어가지고 요 저거가 안 붙거든.
예. 아, 눈에다가.
관자가요, 관자가요 있거든요.
가는데 다 이게
관자를 중심으로 관자를 해 이제 딱 그거
하는 게 다 사람마다 틀리고
이건 이제
관자를 어떻게 찾아내지? <laughs> 신기하네. <laughs>
이 굴 왼쪽에 여기에 관자가 있어요.
예. 예, 왼쪽에.
예, 예, 그러니까 이거 관자
요래 하면은 여기서 이 아무것도 안 붙거든.
예.
아, 감자가 떼니까 전체적으로 싹 떨어져 나오구네.
예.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먹는 사람 입장에서 이물질이 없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좀 작업하는 시간이 느리더라도 제대로 된 물건을 만들자가.
야, 저렇게 감자를 탁 떼버리는구나.
잘 까는 사람
일반 사람들은 감자가 어딘지 뭐 아무도 몰라요.
모릅니까? 물
까지를 못해, 까지를 한 개도.
때 아무 안 거실리고 잘 넘어가면 돼요.
<laughs> 자, 야, 옆으로 딱 찌르는구나.
걸리는
그래가지고 관자를, 관자 새끼는구나. 아, 그 덩어리로 하는 게 아니고 딱 관자 있는데 딱 찔러보네. 관자 있는데.
이쪽에도 관자가 꼭 있거든요.
야,
조개가 모든 조개는 왼쪽에
끄트머리 하려니까 그래 안 까지던 거구나.
까는 게 다 식이 틀리다니까, 예. 우리는 요 쩌가 안 붙이려고 신경 써갖고 까는데, 예.
안 다치게.
예.
겁니다.
아, 고성.
예.
아니, 고성도 여기 가까우니까.
예. 이 모종을 할 때 인공배양을 하기도 하고 자연배양을 하기도 하거든요.
예.
이제 인공배양을 하는 모종은 탱크에서 이제 그 숙성을 시켜갖고 살아있는 놈들만 모아갖고 그래 하는 거고, 자연적으로는 이제 8월쯤 되면 바닷물 온도가 맞아가지고 야들이 산란을 했을 때 그때 이제 자연 채묘를 하고 그럽니다.
예. 요거는 양식이지. 예.
네, 다 양식입니다.
예. 자연산은 굴이 조그만한데 그거 되게 비싸던데. 예.
어떻게 요부터 그 양식 해도 자연산 한 가지지.
예, 한 가지지 뭐. 그 맑은 물에서 자랐으니까.
자연, 이 밥을 주나 마음은 뭐, 지말대로 다 하는데.
예. 여기서 굴 좀 밥 먹고서 여기서 꼭 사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리, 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안 사가시도 욕 안 하시고.
예, 굴 까는 것도 보고 식당에 들려서, 예, 회 6만원짜리 이렇게 시켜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양도 많았습니다. 나오는 길에 또 벌교 꼬막, 예, 벌교 꼬막도 여기서 팔더라고요.
30만 원 달성한다.
차량으로 와서, 예, 그 벌교 꼬막도 사고, 예, 즐거운 촬영을 했습니다. 오늘 당항포의 아름다운 그 풍경과 또 진동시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벌교 꼬마가 알아서 먹네.
기회 되시면 한번 놀러가 보시고 머리도 한번 식히시길 바랍니다.
10kg.
예, 오늘은 이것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